상쾌하게 부드럽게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코멧 홈 호텔 수건 150g 30수 다크 그레이 10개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면 소재로 만들어져서 부드럽고 피부에 자극이 적어요. 30수로 제작되어 있어서 샤워용으로 사용하기 딱 좋아요. 가격 대비 가성비가 뛰어나고 다크 그레이 색상은 세탁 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품질이 좋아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코멧 홈 호텔 수건 150g 30수 다크 그레이 10개는 실용적이고 편리한 제품이에요. 만약 수건을 교체하려고 생각 중이시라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AVA 아바 타올 프리미엄 코마사 호텔 수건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그린 체스 5장과 그린 5장이 들어있는 세트로 총 10장이에요. 색상은 그린 계열이라 시원한 느낌을 주는데 개당 중량은 150g으로 가벼운 편이에요. 이 수건은 촉감이 정말 부드럽고 두껍지만 보풀이 일어나지 않아요. 크기도 적당해서 사용하기에 편리하답니다. 그런데 몇몇 고객들이 먼지 문제에 대해 언급했어요. 세탁 후에도 먼지가 날리는 경우가 있어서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. 하지만 촉감과 두께, 크기 등은 대체로 만족스러운 제품이니 참고해보세요. 이렇게 AVA 아바 타올 프리미엄 코마사 호텔 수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100% 국내 생산 타월톡톡 호텔 수건 코마사 40수 200g 연그레이 15개 세트입니다. 이 수건은 40수의 굵은 실로 만들어져서 두께감이 뛰어나요. 색상은 연그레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컬러도 있어요. 이 제품은 국내에서 생산되었고 형광 증백제를 사용하지 않아 친환경적이에요. 200g의 중량으로 털빠짐이 거의 없어서 세탁 후에도 깨끗한 냄새가 나요. 또한 수건의 교체 주기를 고려하면서도 품질이 우수하니 교체할 때 타월톡톡 수건을 고려해보세요. 촉감이 부드럽고 두께가 적당하며 보풀도 일어나지 않아 사용하기에 편리해요. 이번에 새로운 수건을 찾고 계신다면 타월톡톡 호텔 수건을 한번 고려해보세요.